반갑습니다. 인터바이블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로마서 15장에 대해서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로마서 12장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개관입니다. 로마서 1장에서 11장은 이신칭의의 구원 교리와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원에 대해서 줄곧 말해왔습니다. 지금부터는 로마서 12장부터는 그리스도인의 합당한 삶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에서 16장은 기독교의 윤리 대강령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치 마태복음의 5장, 6장, 7장 예수님의 산상수훈에 비견되는 그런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로마서 12장의 특징입니다. 명령어를 무려 26회나 사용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변화를 받아라, 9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11절 주를 섬기라, 12절 소망 중에 즐거워하라, 11절 주를, 14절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 17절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즉 그리스도인에게 이러한 삶은, 로마서 12장에서 말해주고 있는 이러한 삶은 선택적 내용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에게 마땅히 해야 할 의무적인 사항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주제 파악입니다. 12장에서 말하는 그리스도인의 합당한 삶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교회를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핵심 구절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 말씀에 있어서 거룩한 산제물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삶이 거룩한 산제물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영적 예배라는 단어가 나타나는데, 이는 원어적으로 말씀의 예배, 말씀의 섬김이라는 의미로 번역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1절에서 강조하고 있는 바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거룩한 삶이 곧 하나님 앞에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변화를 받아라 이런 표현이 나타나는데 이것은 완전히 다른 현상으로 변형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는 하나님의 뜻을 자세히 살펴 시험하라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4절에 지체 비유가 나옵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은 그리스도인의 교회 생활 공동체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는데 지체 비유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손이나 다리나 머리나 다 이제 한 몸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인은 교회 생활에 하나의 부분을 이루면서 각 기능을 담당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에는 여러 가지 의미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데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6절에서 8절 예언, 섬김, 가르침, 위로, 구제, 다스림, 긍휼을 베푸는 것, 이와 같이 7가지 성령의 은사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언이라 하면 특별히 미래적인 어떤 일을 말하는 것보다는 교훈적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해석과 가르침과 교훈적인 의미가 강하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긍휼을 베푸는 것은 가난한 자와 병든 자에게 긍휼을 베푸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7가지 성령의 은사를 우리가 살펴보면 사랑의 성격이 강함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섬김과 위로와 구제와 긍휼을 베푸는 것은 사랑에서 출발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9절에서 13절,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라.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써라. 이런 이제 아름다운 사랑의 삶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4절에서 20절입니다.
기독교를 박해하는 세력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해하는 자들을 위하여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박해하는 그 원수에 대해서도 사랑으로 나아가고 악으로 대하지 말고 선으로 그들을 대하라, 이와 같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대한 칼빈의 주석입니다. 세상이라는 용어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여기서는 인간적인 성격과 행동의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온 세상은 악한 자의 권세 밑에 놓여 있는 만큼 우리가 참으로 그리스도를 입으려면 인간적인 것을 모두 벗어버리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마무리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주신 은사와 사랑으로 섬기며 박해자와 원수에 대해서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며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새 삶은 하나님과 교회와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로마서 13장은 다음번에 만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